안녕하세요. 멋없는 사람은 없다는 걸 알려드리는 럼바버샵의 barber jackcoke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남성 호르몬이 넘쳐흐르는 피지컬과 쿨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아조씨 추성훈입니다. 추성훈님의 스타일링은 애매함이 없습니다. 단점을 감추기보다는 장점을 자신있게 드러내며 자신만의 멋을 만들어내는데 탁월한 감각이 있습니다. 저는 센스라는 건 재능과 경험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지만 스타일의 확실함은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성훈님은 당연히 센스가 있어 운동선수이면서도 패셔니스타라 불리겠지만 무엇보다도 남성미 넘치는 다부진 피지컬에서 나오는 확신, 바로
그 스타일에서 나오는 확실함 때문에 추성훈님은 더욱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추성훈님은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은 무시하는 쿨한 태도로 만들어내는 스타일을 보면 자신감도 스타일의 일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은 비슷한 이미지나 두상을 가지신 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남성분들께 스타일의 확실함과 자신감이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